할 거고 그냥 첫 번째 둘 다 일 번이야. 어떻게 생겼어? 이천이십사 년 회장기 전국 유도대회에 출전한 우리 선수들. 단체전 경기는 개인전과는 또 다른 재미 요소로 자신 혼자 하는 싸움이 아닌 우리 팀이 하나가 되어 동료를 위해 응원해주고 그 마음들이 모여 힘을 낼 수 있는 동료애가 중요시되는 경기입니다. 첫판 십육 강 상대로 제주 애월중학교를 만나게 됩니다.
난간에 기대어 있는 선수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마이너스 오십오 킬로그램인 정호린 선수부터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시작부터 타이트한 잡기 싸움이 이어지고 있어요. 어, 벌써 누르기가 선언됩니다.
네, 선수.
생각보다 일찍이 누르기가 선언되면서 어, 한판승을 쉽게 얻어냈어요. 이번 회장기 시합은 체급별 칠 인조의 시합으로 오십오 킬로그램 체급부터 헤비급 선수까지 총 일곱 명의 선수들이 시합을 출전합니다. 하지만 애월중학교 팀은 육십 킬로그램 선수의 공백으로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 네 번의 승리를 가져올 시 단체전 경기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어, 현재 육십육 킬로그램의 성욱이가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단체전 경기는 분위기 싸움이 무척 큰 요소로 작용을 하게 돼요. 기술을 지속적으로 받은 상대방에 대해 지도를 받습니다. 지금처럼 적극적인 플레이를 해준다면 팀 전체의 기세가 올라가며 아무래도 다음 선수들이 힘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한팔 업어치기, 연결 소매꽂이, 아, 한 번 더 들어가는 업어치기. 아, 성욱이 너무 좋아요. 지금 꾸준하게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바로 주장의 면모 아닐까요? 자신의 기술 타이밍이 나오면 또는 나오지 않더라도 틈이 생기면 즉시 기술 들어가주는 모습. 아, 소매꽂이! 아, 끝까지 당기는 모습! 아, 좋습니다. 굳히기 방어 잘해야 되고요. 심판 선생님의 그쳐 선언.
자, 성욱이 한판 업어치기. 아, 좋습니다. 자, 띠를 고쳐 묶으라는 사인. 성욱이가 상대방에게 지도 세 개를 획득하며 멋지게 승리를 가져옵니다. 다음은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선수들의 대결. 이번 경기만 잡게 되면 사 대 영의 스코어로 쉽게 팔 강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소매 끊고 틀어잡는데 상대방의 업어치기. 위장식 업어치기에 대해 상대가 지도를 받게 됩니다. 자, 허리 후리기, 되치기 조심해야 되고요. 자신의 왼손을 과감하게 끊어주며 밭다리 후리기. 아, 한판! 시원한 한판이 나오며 총 스코어 사 대 영으로 십육 강을 마무리 짓습니다. 십육 강에서 만난 제주 애월중학교 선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팔 강 상대로는 전북중학교를 만나게 됩니다. 저희 선수들의 화이팅 넘치는 모습, 크, 멋지다 우리 선수들. 지금의 느낌 살려서 팔 강에서도 멋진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대방과 잡기 싸움 중 소매 잡힌 상태로 허벅다리 걸기. 상대방이 도복 놓치지 않으려는 힘을 이용하여 내 몸쪽으로 따라오는 상대방에게 기술을 걸어줍니다. 거기에 더해 배웠던 굳히기 기술을 사용하는 우원재 선수. 배웠던 기술을 시합에서 직접 사용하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호흡 가다듬고 아주 잘하고 있어. 이후에도 잡기에서 밀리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선배를 상대로 더 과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상대방이 소극적 플레이에 대한 지도를 받습니다. 계속해서 잡기 싸움에서 이겨주는 모습. 추가로 상대방이 엎드릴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닌 배웠던 굳히기 기술을 사용하며 계속해서 시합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사이드석에서의 디테일한 조언들. 이어지는 치열한 공방전. 남은 시간은 이 분가량. 상대방의 어깨 넘어치기. 아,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데요. 아! 어, 잘 방어했어요. 이후에도 기술의 틈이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해주고 있어요. 남은 시간은 사십칠 초.
다시 한번 잡기 싸움 중 안다리 오리기! 어! 절반을 획득합니다. 중심이 낮춰진 상대방에게 타이밍 좋게 안다리를 걸어주며 포인트를 획득해주는 모습. 남은 시간은 이십이 초. 절반으로 이기고 있지만 유도에는 한 판이 존재하기 때문에 절대 방심해서는 안 돼요. 지금처럼 언제가 밀리지 않고 과감한 모습을 보여주며 어느샌가 십이 초가 남았습니다. 자, 끝까지 집중해주는 모습. 상대방 밀고 들어오는 거 소매 잡고, 자, 끊어주고, 다리 쓸어주고, 한 번 더 쓸어주고, 안다리까지! 멋진 시합 내용을 보여주며 짜릿한 승리를 가져오는 우원재 선수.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다음은 육십육 킬로그램의 선수들이 경기를 펼칩니다. 두 선수 모두 전국대회에서 입상권 선수들로 치열한 경기가 예상돼요. 시작부터 타이트한 잡기 싸움. 자, 상대방 소매꽂이! 어! 절반을 넘어갑니다. 시작하자마자 절반을 뺏긴 성욱이. 하지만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집중하면 다시 승기를 가져올 수 있어요. 다시 잡기 싸움. 자, 한 번 더 상대방 소매꽂이! 어? 이거 뭐죠? 시작한 지 삼십 초 만에 절반 두 개를 내주며 한판패를 당하게 된 성욱이. 하지만 단체전은 흐름 싸움이기 때문에 옆선수가 기죽지 않도록 오히려 멘탈 잡으라고 화이팅을 넣어줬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에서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경기로 넘어갑니다. 매 판마다 쉽지 않은 경기들이지만 우리 선수들 자신들의 본분을 다해주려 열심히 시합에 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깊게 틀어잡고 상대방이 중심을 틀어진 틈을 이용해서 되치기 절반을 획득합니다. 거기에 굳히기 연결, 자, 쪼르기로 연결하는 모습. 자, 여기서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 자, 다시 한번 누르기로 연결, 어깨 잡고. 하지만 심판 선생님의 그쳐가 선언됩니다. 시합 때 코치석에서 잘 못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잡기 싸움 중. 자, 허벅다리 걸기! 오, 한판! 상대방과 가까이 있는 틈에 왼손으로 깃을 잡고 그대로 허벅다리를 걷어 올려주며 한판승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칠 인조의 경기에서 두 체급이 비는 전북중학교의 승리를 가져오며 팔 강에서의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팔 강에서 만난 전북중학교 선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 강 준결승 상대로는 충남의 청라중학교를 만나게 됩니다. 우리 선수들 준결승에 만족하지 않고 우승까지 욕심내서 나아가보자. 파이팅! 자, 마이너스 육십육 킬로그램 선수들의 경기로 시작합니다. 시작부터 타이트한 두 선수의 잡기 싸움과 기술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전판에서의 수모를 잊고 이번 판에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성우가. 이어지는 잡기 싸움 중 상대방의 밭다리 오리기! 자, 배치기 절반 획득합니다. 하지만 재판독 결과 노포인트 선언이 됩니다. 한 번 더 상대방의 밭다리 오리기 대치기 해주는 모습. 상대방의 빗당겨치기, 질세라 이어지는 성욱이의 안뒤축 감아치기. 상대방의 방어가 좋기 때문에 큰 기술 하나만 보는 게 아닌 여러 가지의 동작들로 큰 기술을 만들어 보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사이드석에서의 말대로 발을 쓸어주며 틈을 보고 있는 성욱이의 모습. 자, 한팔 업어치기, 탄력이 한 번 더, 마지막 마무리까지 한 번 더 업어치기. 처음 업어치기를 깊게 들어가지 못했지만 탄력이 생기면서 업어치기를 두 번, 세 번까지 이어가주며 상대방에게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육 경기장 다음 경기는 남자 고등부 단체전 보성고등학교.
남은 시간은 일 분가량. 계속해서 큰 기술을 들어가기 전 발을 한 번씩 쓸어주며 공격 타이밍을 보고 있어요. 성욱이가 꾸준하게 업어치기 들어가는 모습을 상대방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힘을 역이용해서 밭다리를 걸어주라고 하고 있어요. 잡기 싸움 중 상대방의 도복을 탈취며 지도를 받게 됩니다. 어느샌가 접전 끝에 연장전을 가게 되는 마이너스 육십육 킬로그램 선수들의 승부. 성욱아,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자. 파이팅! 하지만 상대방의 승리를 향한 의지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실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이번 전국대회 단체전에서 우승을 하게 되면 중학교 삼 학년 선수들과 뷔페 데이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아니겠죠?
상대방이 기술을 걸고 나오는 틈을 노려서 업어치기, 탄력에 밭다리 오리기! 절반! 포기하지 않고 멋지게 승리를 이뤄낸 성욱이. 근데 성욱이의 표정이 뭔가 이상한데요? 방금 장면에서도 보셨겠지만 상대방과의 예의를 똑바로 갖추지 않는 모습이에요. 평소에 성욱이라면 그러지 않았겠지만 자신의 감정에 못 이겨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그 즉시 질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던 사이 어느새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경기가 시작되고 기술을 거는 도중 대치기를 당하며 절반을 뺏기는 기범이의 모습. 하지만 시합날의 기범이는 어느 때보다 자신감이 넘쳤기 때문에 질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거기에 더해 상대방과 붙는 자세로 승부를 보기 때문에 어차피 한판 싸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상대방의 힘을 역이용해서 뒷기술을 보라고 말해주는 모습. 틀어잡은 상태에서 끝내지 않고 시원하게 허벅다리를 쳐주며 절반을 획득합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상대방과 기범이의 잡기가 가깝기 때문에 어차피 포인트는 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상대방의 출혈로 경기가 잠깐 멈춘 사이 성욱이와 아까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평소라면 그러지 않았을 성욱이의 모습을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 행동이 더 아쉬웠던 거고, 다음에는 절대 이런 행동 보이지 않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성욱이의. 다시금 경기가 재개되고 상대방의 허벅다리 걸기. 어이구, 어 이번에 위험했어요. 또 한 번 잡기 싸움에서 상대방과 가까워지며 앞모션에 뒷기술을 걸어줍니다. 방금 상황에서의 모습에 자신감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밭다리 오리기에서 업어치기로 연결하며 한판! 잡기에서 가까워진 상대방에게 밭다리를 걸어준 후 센스있게 업어치기로 연결해줍니다. 깔끔한 한판승으로 멋진 승리를 일궈냅니다. 총 사 대 영의 스코어로 준결승을 마무리 지으며 준결승에서 만난 청라중학교 선수들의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 상대는 서울의 보성중학교. 막강한 전력을 가지며 올해 단체전에서 많은 우승을 가져간 팀이기에 상대로서 더더욱 승리가 간절했고 이번 마지막 시합에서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선수들이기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우리 충분히 할 수 있다 얘들아, 화이팅! 마이너스 칠십삼 킬로그램 경기부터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틀어잡히면 위기에 봉착했지만 업어치기로 파괴하는 모습. 이번 단체전 날의 기범이는 그 어느 때보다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부지런하게 소매 싸움을 해주는 모습.
자, 밭다리 후리기에서 업어치기로 연결해주는 모습!
나이스, 오케이.
결승전답게 막상 막하의 승부를 벌이고 있지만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기범아, 할 수 있다!
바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끝까지. 아,
결승전이라는 긴장감에 호흡이 가빠진 기범이에게 심리적으로 컨트롤 도와줍니다. 다시 한번 집중해서, 자, 밭다리 후리기 끝까지! 아허!
오케이.
허판! 상대와 같이 틀어잡았지만 기범이의 공격 타이밍이 더 빨랐고 지금의 찬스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맺혀주며 짜릿한 첫 승을 신고합니다.
오케이. 와!
단체전에서는 흐름이 무척 중요한데 기범이가 첫 단추를 너무 잘 꿰줬어요. 오늘 권기범 좀 멋지다잉. 기범이와 승리의 하이파이브. 두 번째 경기는 마이너스 팔십일 킬로그램 체급.
여자고등부와 여자중등부 단체전 입상팀은 사 경기장으로 와주시기
지금 흐름 그대로 멋지게 경기하고 오자, 승원아. 승원이 양팔 업어치기. 중량급으로 넘어가면서 상대방의 체격 조건이 좋기 때문에 바로 기술이 아닌 상대방을 끌어주며 기술 걸라고 조언해주고 있어요.
오케이.
반대쪽 상대와는 자기 쪽 업어치기보다는 반대쪽 한팔 업어치기가 더 유용하다고 생각해요.
간다, 살려.
지금 망설이다가 상대에게 오히려 타이밍을 줬어요.
보성고등학교 지도자 선생님 육 경기장으로 선수 명단 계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원아, 자신감 있게 해봐. 너 괜찮다고, 잘한다고. 조금 더 잡기에서 우위를 가져올 수 있는데 승원이가 결승이라는 부담감에 망설임이 있는 것 같아요.
살려.
또 한 번 상대방의 기술을 받는 승원이.
오.
승원아, 너 자신을 믿고 한번 자신 있게 해보자. 지금 상황에서는 승원이가 오른손 깃을 잡고 있지만 끝이 아닌 깃을 털어주면서 상대방과 십일자의 자세를 만들 수 있어야 해요. 자, 지금처럼 발깃을 움직여주면서 상대방에게 반대 한 팔 업어치기!
오. 오.
이거거든요. 반대쪽 상대와는 자기 쪽 기술이 아니라 반대쪽 한 팔 업어치기 들어가면 조금 더 수월하게 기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한 번 더 반대 한 팔. 자, 좋아요, 승원이.
자, 추가로 업어치기 모션에 뒤로 가는 밭다리 기술까지. 자, 승원이 이제 몸 풀렸어요. 자, 업어치기! <laughs> 절반 획득! 같은 타이밍에 상대방과 업어치기를 시도했지만 승원이가 어깨를 감싸고 마지막 기울이기를 사용하며 절반을 획득합니다. 거봐, 승원아, 할 수 있다니까. 자, 붙이기까지 연결해주는 모습. 남은 시간은 삼십삼 초. 시간이 얼마 남지 않고 지도도 받지 않은 상황. 충분히 중심을 낮추고 시합 운영해줄 수 있습니다. 자, 상대가 공간 만들어주고 발 쓸어주고 소매꽂이! 끝내지 않고 굳히기 동작을 연결해주며 시합 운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십오 초. 승원아, 중심 낮춰. 그것만 하면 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밀고 들어오는 상대방에 대해 잘 대처해줍니다. 남은 시간은 칠 초. <laughs> 승원아, 이빨 낮춰. <laughs> 할 수 있어. 자, 상대방의 마지막 한 번의 공격 타이밍. 자, 어깨로 매치기 막아주며 승리를 해냅니다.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집중하며 멋진 승리를 가져온 승원이. 자, 이렇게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이 됩니다. 자, 이대로 우리 흐름 타보자 얘들아. 자, 세 번째 판은 마이너스 구십 킬로그램 선수들이 승부를 펼칩니다. 중량급의 체급이기에 잡기 싸움에서 파워가 느껴집니다. 자, 상대방의 안오금 뛰기 잘 방어했고요. 자, 굳히기 조심해야 됩니다. 이어지는 잡기 싸움. 반대쪽 업어치기를 상대로는 왼손을 잡고 소매를 잘 잡혀줘야 돼요. 자, 여기서 허벅다리 걸기. 자, 끝까지. 자, 절반 획득! 잡기 싸움 중 소매가 유리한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상대방을 기울여주며 허벅다리를 멋지게 걸어줍니다. 자, 끝까지 튀겨주며 상대방에게 절반을 획득하는 주혁이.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요, 기술. 하지만 시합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입니다. 남은 시간은 삼 분가량. 이렇게 선수들 모두가 하나 되어 팀을 위해 노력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해주는 모습이 그저 예쁘기만 할 따름입니다. 자, 주혁이 허벅다리 걸기, 상대방의 업어치기, 다시 나오는 걸 허벅다리 걸어줍니다.
자, 상대방의 적극적인 잡기에 이어 안다리를 걸어주고 업어치기. 자, 그 상태로 안오금뛰기를 걸어주며 아!
금일 단체전 입상팀은 사 번 게이트로 지금 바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절반을 뺏깁니다.
여자 고등부, 여자 중등부 입상팀 사 번 게이트로 빨리 와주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더해 누르기까지 당하는 주혁이의 모습. 일어나야 되는데요. 하지만 십 초의 시간이 지나며 한판 포인트가 적용됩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 역시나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이번에는 헤비급의 선수들이 대결을 펼칩니다. 자, 민혁아, 다시 한번 흐름 가져와 보자. 할 수 있다! 화이팅! 자, 시작하자마자 소매꽂이, 반대 소매꽂이 연결? 에? 잠깐만, 한판? 뭐야 이거? 상대방의 자세가 십일자가 된 틈을 놓치지 않고 소매꽂이를 걸고 나오는 탄력에 반대 소매꽂이 걸어주며 한 판을 띄우는 민혁이의 모습. 야, 민혁아, 너 최고다 진짜 멋져. 이제 우승까지 남은 판수는 단 하나. 호린아, 마무리 잘하고 오자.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던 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응원해준 우리 유도부 전체의 힘이, 마음들이 모인 것 같아. 호린아, 이 응원에 힘업어 멋진 모습 보여주고 오자. 경량급 체급으로 넘어가며 다시금 타이트한 빨라진 잡기 싸움을 펼치고 있어요. 잡기 과정에서 상대방이 호린이를 잘 틀어잡으며 호린이가 엉덩이 빼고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자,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틈을 봐야 됩니다. 자, 꾸준히 잡기 싸움 중 허리를 잡으며 안대축 감아치기! 자, 절반 획득! 자, 거기에 끝내지 않고 상대방의 팔을 가져옵니다. 자, 꺾기로 연계할 수 있어요. 호린아, 할 수 있어. 자, 마지막까지 당겨주며 한판 선언! 야, 호린아! 얘들아, 이거 꿈 아니지? 우리 우승했어! 오늘 세상에서 제일 멋진 너희들이었어, 얘들아. 총 스코어 사 대 일로 결승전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결승전에서 만난 보성중학교 선수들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 경기장에서 진행된 남자 중등부 단체전 결승 경기에서는 청색 도복의 금호중학교가 우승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단체전 입상팀은 백색 도복 착용 후 사 번 게이트로 빨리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정기범.
다음 남자 중등부 단체전 수상에는 충청남도 유도회 상임부회장이신 대한 선수 차렷 경례.
어, 빨리 와, 빨리.
삼 위 청라중학교 남자 중등부 단체전 우승 금호중학교.
선수 차렷 경례. 선수 차렷.
어, 하면 되네요.
경례.
하면 진짜 되네요. 진짜 하면 되네요.
어떻게 챙겼어? 그치? 야.
아, 올라, 올라, 올라. 살살, 살살. 와, 작년 춘계 때 보던 장면을. 춘계 첫 대회잖아. 그러니까 작년 마지막 대회 보러 가자. 작년
권기범 엠브이피. 한번 해. 아, 좋아.
제자들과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전국대회 단체전에서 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마지막 시합에서 귀엽게 바래고 바랬던 우승의 순간을 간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른 팀보다 실력이 월등히 뛰어나서가 아닌 서로를 응원하는 마음 하나로 최고의 팀이 될 수 있었고, 이런 제자들의 모습이 그 어느 때보다 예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멋지고 훌륭한 제자들을 만난 덕분에 저 또한 성장하고 있으며
이거 진짜야, 이거.
하루하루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야. 아, 선생님 딱 봐봐.
너희를 만났음에 진심으로 감사해. 모자란 코치님이지만 군말 없이 따라와주고 믿어주는 너희들이 있기에 코치님 또한 너희에 뒤처지지 않으려 일상 모든 순간을 열심히 보내게 되고 성장하려는 마음을 가지게 된 것 같아. 우리 지금처럼 실력이 뛰어난 선수라는 각인보다는 성실함을 최고의 무기로 내세울 수 있는 정진하는 사람이 되어보자. 그리고 현재의 우승 순간이 있기까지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지켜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의자 어디야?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반짝하진 않지만 소소한 빛을 오래 비출 수 있는 하우두두유티비만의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오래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야, 이경 빠뜨려라.